서른 명 가까이 된 아나운서들은 왜 아나운서가 하고 싶었을까?
진짜 이거 솔직하게?
취업용이야 아니면
이 친구는 뭐라도 됩니다.
그만하고 싶었던 적도 있었어.
얘기하면은 다 세밭이 되잖아.
해보고 싫으면 그만두자.
인생은 알 수 없는 거야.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오랜만에 마주하는 투샷입니다.
영환이가 원래 다시 찍자 이런 말 안 하고 제가 그런 말을 하는 편이거든요. 부담을 좀 느끼나 봐요.
뉴스안하니 찍는 게 조금 어려워졌어. 카메라 뒤에 숨어버릇하니까.
휘준 선배가 그래서 안 찍잖아요.
아예 영상 업로드 기점으로 서류도 이제 마감이 됐습니다. 한동안 너무 채용 콘텐츠가 많았어요.
응.
근데 이제 서류도 마감됐고 우리도 이제 막내가 얼마 남지 않았다고.
맞아.
나도 이제 이십 대가 얼마 남지 않았거든.
놀리냐?
아니 그런 거. <laughs> 채용 콘텐츠 같은 걸 계속 제작하고 그러면서 생각이 되게 많아진 거야.
응.
누나 삼 년 동안 좀 무뎌진 게 있었어, 아나운서 하면서.
난 그만하고 싶었던 적도 있었어, 나는.
아, 이렇게까지 솔직하게 나올 줄은 몰랐는데 우리 준비생 때 거 막 되짚어보고 기분이 되게 묘한 거야. 이토록 하고 싶었던 일이 있나.
맞아, 맞아.
문득 궁금해졌어. 서른 명 가까이 된 아나운서들은 왜 아나운서가 하고 싶었을까? 누나 왜 아나운서 하고 싶었어?
나는 가수가 하고 싶었다니까? 연예인?
연예인.
아!
내 마음을 녹이지 마.
혹시 박성영 지원자는 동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이런 거 받은 적 있어?
근데 나는 기자를 하고 싶었어. 기자 인턴을 했는데 그걸 선배들이 넌 기자하지 마라.
되게 어렸을 때부터 아나운서 하고 싶었거든? 내가 불사신이 될 순 없잖아.
응.
기억에 좀 남는 사람이 돼야겠다.
아.
살아서는 말을 많이 하고 죽어서는 글을 남길 수 있는 그럴 만한 직업이 뭐가 있을까를 하다가 아나운서를 택하게 됐거든.
어, 이게 진짜 팔자고 운인가 생각을 했다? 근데 그게 운이라기보다는 말하는 거, 보여주는 거, 나를 드러내는 게 천성적으로 좋아하는 일이었던 거야.
음.
시험을 봐도 원래 하던 대로 하니까 자연스러우니까 올라가고, 결론은 뭐냐면 자기의 원래 모습을 이렇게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게 일로 연관이 될 수 있는 포인트들이 있는 것 같아, 누구나.
맞아 맞아 맞아. 어떤 이 아나운서 되고 싶었던 게 도덕적으로 살게 해주는 틀 같은 역할을 해준 것 같아. 나는 아나운서가 될 거니까. 막 쓰레기 같은 것도 막, 막 줍고 막 그랬거든.
오탄이요?
아 그러니까 <laughs>
<laughs> 유루 선배가 그 얘기 했잖아. 뭐, 기억나지?
전화 받자마자 축하한다. 너는 이제 쥐뿔도 혜택 볼 건 없지만 잃을 것만 많은 <laughs> 직업이라 죄짓고 못 산다고.
어,
또 진지한 사유를 갖고 있을 것만 같은 선배가 한번 떠올랐어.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출연을 부탁드린 게 진지 토크를 맘 편하게 하는 선배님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마이너긴 해.
그래서 네.
우리는 무슨 얘기하면은 다 세밭이 되잖아.
어?
얼마 전에도 좀 비슷한 질문을 들었어. 뭐 때문에 그렇게 방송을 하고 싶었어? 내가 그때 그렇게 절박하게 엠비씨에 들어오려고 했던 이유가 방송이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자기 확신에 대한 걸 포기할 수 없어서 오기였던 거지. 처음에는 그냥 아나운서가 가지고 있는 멋짐이 있잖아.
아, 있죠.
거기에 이제 매료가 됐겠지. 내가 생각하는 아나운서의 모습은 이정민 선배랄지 손석희 선배랄지 매료가 된 포인트는 사실 특별하진 않았던 것 같아. 근데 일단 하기로 마음 먹고 나서 그 이후에 막 엄청 떨어지고 나는 그걸 어떻게 버틸 수 있었을까에 대한 질문은 내가 이 길을 선택한 나 자신한테 그렇게 쉽게 실패를 주고 싶지 않은 오기였던 것 같아.
음. 전 예전에 그게 인상 깊었는데 인스타 하이라이트에 오 년치인가요?
아, 아직 있어.
네.
어, 어. 나는 틀리지 않았다라는 인증받고 싶고 도장 찍힘 받고 싶은 그런 욕심이 계속 시험을 보게 만들었었던 것 같고, 지금 됐으니까 참 다행인데 계속 안 됐으면 나는 그 오기를 어떻게 감당했을까.
음. 아,
결론이 쉽게 나더라. 안 됐어도 다른 데서 열심히 뭔가를 하고 있었겠지. 이게 안 돼도 죽지 않아라는 생각이 되게 멋있는 거야.
음, 맞아. 그게 지원 동기 쓰잖아요.
음, 음. 그때 오히려 나는 되게 막 멋있게 언론인이랄지 뭐 이렇게 풀지 않았던 것 같고, 내 장점은 사실 이런 건데 이게 방송에 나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약간 마케팅적으로 풀었던 것 같아.
그죠? 어.
그분들이 속았지. <laughs>
갑자기 뉴스안하니?
선배님을 잡기만 해도 좀 웃긴 것 같아요.
나는 웃긴 사람은 아닌데.
아, 진정하시니까. 솔직하게 왜 아나운서 하고 싶었어요?
진짜 이거 솔직하게 재밌는데 돈까지 벌 수 있는 일은, 그러면서 회사원인 일이 아나운서 말고 있을까라고 솔직히 나는 생각했어.
예.
혹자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혹시 예쁜 동료들이 많아서.
아, 어, 그런 승무원과 아나운서. 오.
절대 그렇지 않다.
시험 보시거나 면접 때 그 질문 받으셨어요? 지원 동기에 대한.
자꾸 소환되는 대학생 시절의 여자친구가. <laughs> 아, 죄송합니다.
그분도 이젠 아시겠어요. 예. 근데 그렇게 말했을 때 반응이 좀.
그럴 때마다 다 근데 빵 터지시던데.
그쵸, 그쵸.
진지한 외모에 진지한 좀 목소리이다 보니까 약간 거기서 재미를 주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예.
저는 진지하면서도 사실 유쾌한 사람이다라는 <laughs> 또, 또 나 조롱하려고 너.
아, 존경합니다.
한 글자 차이인데 느낌이 굉장히 다른.
음.
는 아, 저희 어머니가 권유를 하셨어요.
안주희 씨? 아나운서가 왜 되고 싶으셨나요?
어,
와.
내 딸 좀 해볼만 한데 하셨나 봐요. 그래서 학원을 직접 다 알아보셔가지고 저를 데려가셨어요.
오. 아, 진짜요?
말하는 거 배워서 나쁠 거 없지 않냐.
오, 어.
내가 그 학원을 갔다 원장님이 안주희라는 사람이
<laughs> 아, 같은 곳이었어요.
아, 진짜요?
있는데 왔을 때부터 합격할 상이었대.
말씀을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어머니, 이 친구는 뭐라도 됩니다. 그러니까 첫 시험을 봤는데 그게 최종까지 간 거예요.
진짜.
아,
가능성을 봤다. 이게 생각보다 재밌는 거죠. 어. 네.
아, 그럼 이거 저는 뭐 하고 싶었는지도 궁금한데요.
은행원에서 되게 잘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막 상냥함이 베이스셔가지고
저는. 진짜. 그러니까 뭔가 사람이랑 같이 대하는 일을 했을 것 같기는 해요.
상냥하게 하는 게 힘들지 않으세요?
저는 남편한테 제일 상냥합니다.
갑자기.
어, 그럼 시험 볼 때 뭐라 답하셨어요?
진짜 진부하게 답했어요. 제가 대학교에 가서 사람들 앞에서 피피티도 해보고 <laughs> 다 이러지 않아요?
생각보다 그렇게 꾸며낸 사람이 없네. 이십 대 지나면서 후회하는 거 있으세요?
이십 대를 지나서 너무 행복해요. 안정적인 삶을 꿈꿨거든요.
오, 안주희. 편안하라 앉아 쓰시나요?
네. 근데 너무 별로다.
어. 아,
편안한 물어보는 거 그렇죠? 이름 따라간다더니 그런 건가 봐.
좀 안 좋아하시나요?
되게 안 좋아하는 성격이잖아. 무슨 뜻이에요, 이름 소개?
난 빛날소 빛날 영인데요.
어, 근데 진짜 반짝반짝 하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빛나. 번쩍번쩍 하잖아요. 그리고 제가 운이 좋아요. 제가 복희자거든요.
진짜?
기쁠 희가 아니라?
아,
안주해도 늘 복이 따르는 사람.
그럼 라스트.
영한은 뭐야, 정영한?
빛을 영 글한.
야, 너 아나운서, 아나운서 진짜.
아나운서 되라고 지으셨나 봐.
어, 그런 느낌. 왜 아나운서가 되고 싶었어요?
쉬었어요?
취업용이야? 아니면 <laughs> 재밌어 보여서. 근데 그렇게 말하면 안 되잖아. 그 당시에 박지성 선수가 프리미어리그에 있을 때 축구를 좋아했어서 그거를 중계하고 싶은 마음이 컸고, 그래서 캐스터 준비를 열심히 해왔다.
오.
캐스터 준비한 걸 이제 막 보여줬지.
예, 어느덧 이제 삼십 대에 적응을 하고 계신데 이십 대를 그래도 지나오시면서 후회하는 게 있으세요?
삼십 대 적응은 뭐야? 음. 놀았어야 되는 거.
<laughs> 놀기 좋은 나이 몇 살입니까?
<laughs> 그렇, 그렇진 않고 그런 건 없긴 한데 준성 선배 잘 놀잖아. 그런 건 없는데 이제 이십 대 때 더 많이 놀았어야 된다. 왜냐면 중간 어딘가 회색지대였던 것 같아.
아,
내 기억을 돌아보면.
아, 아영 선배님과 제일 잘 놀고 계시지 않으신가요? 결혼 이후에 제일 잘 노시는 것 같은데.
잘 놀지?
출비 끝나고 고기를 사주시나 봐요.
스타일 스타일이에요.
저도 맛있는 거 많이 사주는 선배가 되겠습니다. 선배님들은 왜 아나운서가 되고 싶으셨었어요?
재밌을 것 같았어.
비슷한데요. 즐길 수 있는 일로 안정적인 돈을 벌고 싶었어요.
오. 근데 그렇게 자소랑 면접에서 말할 순 없잖아요.
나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
어?
나도 그렇게 얘기했어.
어, 직업이잖아요.
어.
내가 이 직업을 만족하고 사랑할 수 있느냐도 되게 중요한 문제로 생각하거든요. 되게 솔직한 답변이거든요, 사실은.
만약에 이십 대로 돌아가시면 이렇게 살고 싶다 싶은 거 있으신가요?
십 대?
이십 대 돌아가시면.
이십 대.
돌아간다는 것 자체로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모든 가능성이 열려있는 시기였던 것 같아요. 이거저거 다 해보고 망해도 괜찮은, 지금 나이는 망하고 싶진 않다.
지나온 삶에서 후회하시는 게 있나요?
몇 살?
입사요?
<laughs>
아니, 입사하신 거 후회한다고요?
좀 입사에 장려하는 프로그램이었는데.
입사 안 하셨어. 어.
<laughs> 네.
더 많이 놀고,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도전하고, 더 많이 멋냈을 것 같아요.
네.
이십 대시잖아요, 그렇죠?
그쵸.
전종환 아나운서 지금 후회합니까?
아직 이십 대.
아직 이십
저 아직 이십 대입니다. 그럼 선배님은 체육을 전공하시기도 했고 연예인 준비도 하셨던 걸로.
그래요? 누가 그래요?
아, 근데 아나운서 쪽으로 계기가 있으세요?
<laughs> 음.
선택하시게 된?
가장 즐겁게 일할 수 있는 게 뭔지 생각해봤죠.
음.
매일매일 좀 설레는 마음으로 출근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네.
뭐 어느 정도는 이뤘다고 보죠. 근데 설렘만 있는 것이 아니다.
어. 아.
두려움도 있다.
이번 주제 큰 골자는 지원 동기긴 하거든요. 기억에 남았던 지원 동기 이런 것이 인상 깊었던 답변이 있나요?
진짜 없네요, 그거는.
음, 정말 하나같이 비슷했어.
그죠. 선배님들께서는 왜 아나운서가 되고 싶으셨었어요?
나는 해보고 싶은 게 너무 많았어. 공대라는 거는 이미 좀 정해진 루트도 있고, 그때 사실 나는 대학원도 들어가 있었어.
그죠. 음.
음.
카이스트에 내가 합격을 했었어. 미국에 있는 실험실에서 잠깐 실험을 할 기회가 있었는데 박테리아가 크는 시간의 주기에 맞춰서 내 인생을 살아야 된다는 게
음. 음. <laughs> 생애를 보면서 아, 인정받았었고.
아.
연구자로 사는 것도 꽤 재밌을 것 같지만 내가 젊어서 이런 것들을 해보고 싶고 해볼 수 있을 때 한번 시도해보자 이런 마음이 들어왔어. 해보고 싶은 걸 다 두드려봤던 것 같아.
아.
그래갖고 되는 걸 해보자 그랬는데 아나운서가 된 거야. 그때 난 은행도 들어갔었고.
어.
선택지가 많았네요, 선배님.
정말 다각형 인재셨네요.
부럽네.
예.
그래서 일단 해보고 이렇게 한 발짝 더 들어가고 한 발짝 더 올라가면 시야가 달라지잖아.
네.
그때 해보고 싫으면 그만두자 이런 마음이었거든.
음.
근데 우리 동기들은 내가 제일 먼저 그만둘 줄 알았대.
아.
지금 나만
인생은 알 수
네.
남아있잖아.
없는 거야.
그 혹시 시험 보실
<laughs> 맞아.
알 수 없는 거야.
때 그런 비슷한 질문을 받았을 때 어떻게 답변하셨는지.
그냥 다 해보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
어.
새로운 걸 다 도전해보고 싶다.
음.
네.
내가 지금까지 이 자리에 있는 것도 우리 하는 일이 새로운 일들을 계속 맞닥뜨리잖아.
네. 접하고 빨리 적응해야 하고.
어, 그러니까 나한테 그게 잘 맞았기 때문에 난 여태까지 있는 것 같아.
네. 아. 그,
음, 저는 고등학교 때 좀 일찍 생각을 정리했던 것 같아요. 대학교 삼 학년 때 재학생도 지원 가능하다라는 공지를 보고 아, 이건 너무 좋은 기회다.
오.
많이 올라가면 열심히 준비를 하고 일찍 떨어지면 빨리 그냥 포기하고 기자 준비를 하자. 벌컥 돼버린 거죠.
오.
뭣도 모르는 게 저의 어필이었던 것 같아요.
아.
옷도 정말 저희 형님 지금으로 치면 뭐 상복으로 입을 옷일 거예요. <laughs> 어머니한테 아침에 이제 메이크업을 해달라고 해서 질문해서 어쩌다가 메이크업 얘기가 나왔고 그 제 앞사람한테 먼저 메이크업을 물어봤고 그 사람은 어디 어디서 하고 왔습니다.
오.
전종환 씨는요 해서 수줍게 웃으면서 어, 저는 마땅한 미용실 아는 데가 없어서 어머니가 아침에 메이크업을 해줬습니다.
네. 아.
만약에 심사위원이 물어보지 않는데 손 들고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laughs> 아침에 어머니가 메이크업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laughs> 이상하잖아요.
<laughs> 맞아요.
물어본 것도 운이죠.
아.
저는 저의 면접 전략에서 이게 무기가 될 거란 생각도 안 했는데 옆에 흐름을 가만히 보고 있으니까 나는 뭐라고 할까 해서 그냥 솔직히 가자.
음.
그게 다 운인 것 같아요. 그때 그 질문을 했던 분이 손석희 선배였었는데 그 다음에 저 처음에 만났을 때 그 말씀을 하셨어요. 너는 엄마 때문에 된 거다. 고마운 줄 알아라.
음.
그쯤 올라가면 당점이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중에 뭐 하나가 마지막에 보이고 그게 머릿속에 각인되냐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나도 예전에 아나운서를 계속 준비해오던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요 아나운서 시험 떨어질 수도 있는데 머리를 자르긴 너무 싫은 거지.
아니었죠.
스튜어디스 머리라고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울백하는 머리를 이장원에서 하지 않고 묶었었는데 그 이야기를 물어봤었어. 왜 그렇게 하고 왔냐.
왜 그렇게 했냐.
음.
그래서 어, 이게 나한테 제일 단정하면서 정성 들여서 할 수 있는 머리라고 생각했다.
전형적이지 않으니까. 음, 음, 음.
네.
이게 자본이 안 묻어 있으니까 사람들이 좋게 보는 것 같다.
자본이 묻은 거는 통일돼 있잖아요. 근데 보면 영환 씨도 좀 자본이 덜 묻어 있었어요.
맞아요. 저도 아울렛에서 산 헐, 헐렁한 정장 입고 막.
네. 네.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음.
아, 그 지원 동기 이후에 합격을 하셨고 어느덧 부장과 국장을 맡고 계신데 그때의 생각이 그대로 실현되고 있는 것 같으신가요?
아니죠.
나는 좀 실현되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아, 그래? 또 되고 있어?
어.
정말 새로운 사람을 내가 만나고 싶을 때 내가 신뢰도가 있으면서 접근 가능하고
음, 호의적이기도 하고.
어, 맞아, 맞아. 그건 맞아.
새로운 걸 좋아하니까 어, 너무 잘 맞지.
선배님 성향과 되게 잘 맞는다. 그러네. 생각대로 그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아나운서가 돼서 여전히 행복한 거는 확실해요. 이런 직업은 없을 것이다, 살면서.
음.
내가 조금 더 나은 인간이 되는 것과 나은 방송인이 되는 게 좀 같이 포개져 있다고 보는 거예요.
어, 맞습니다.
이런 직업은 정말 드문 직업이라고 보고 다시 돌아간다고 해도 이것보다 더 좋은 내 인생의 행운이 있을까라는 생각은 저는 갖고 있어요.
맞아.
제가 전종환 아나운서 심사를 그 중에 하나를 했어요. 했어요.
네, 네.
어.
저 그때 두 파로 갈렸어. 오상진이 잘생겼다 파와 전종환이 잘생겼다 파.
아. <laughs> 재밌다.
나 전종환.
아.
그래가지고
국장님이 되실만 하세요.
오상진은 조금 더 쌍꺼풀도 있고 전종환은 조금 더 이렇게 눈매도 이렇게 날렵하고 트렌디하게 생겼다.
어.
어.
둘이 다 돼가지고 우리가 아, 잘 됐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아. <laughs> 평화롭게.